그렇게 드물더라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면 뭐 뒤에서 정말 모질이 취급받고 흉 보잖아요. 뭐가 모자라서 저거 뭐 반내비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예.
뭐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뭐 출신이 뭐 똑같이 전라도에서 다 같이 농포 되니까, 그러니까 뭐, 뭐 막말로 뭐 호박쓰고 돼지우리 겨들어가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비유도 하고 흉을 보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예. 그렇게 그러면 어느 정도 생활이 괜찮았다는 거잖아요. 어느 생활이 괜찮은데 어떻게 돼서 그러면 한국으로 올 결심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뭐 물론 뭐 그게 뭐 당장에 어떤 뭐 무슨 뭐 충격적인 뭐 계기가 있어 넘어온 건 아닌데, 그런 건 아니지만은 뭐 오랫동안 뭐 체증이 쌓이고 쌓이다 그 누적된 체증이 나중에 폭발해서 계기가 돼서 오긴 왔는데, 뭐 아, 많죠 뭐.
네. 어떤 체증이에요?
뭐 디테일하게 따지자면요, 뭐 하는 모든 게 다 뭐 자유가 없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북한 체제에 대한 체증이 생겼다.
네, 체제에 대한 불만 뭐 그런 게 많았고, 하는 일마다 사사건건 어, 통제를 받고 제재받았으니까 뭐 하고 싶은 사업도 마음대로 못했고, 또한 뭐 하던 사업도 뭐 체제 때문에 망하기도 됐고,
아, 네, 네. 어떤 사업을 하셨어요?
금광업을 했었으니까요.
아, 광업.
네.
저하고 같이 온 친구 있잖아요. 그, 그, 제 친구가 울산에서 있는데 그 친구도 금강에서 광업을 했어요. 옹진광산에서.
네. 제가, 제가 옹진광산이었어요, 거기가.
거기서 아, 그래요?
네.
아, 옹진광산에서 광업을 하다가 망했어요.
네.
예, 그 체제 탓이죠. 뭐 그것도 뭐 복잡하더라고요. 그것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광업을 하셨네요. 그 동생분은 이제 배 저거 하셨고, 제가 이제 어, 알고 있기에는 탈북을 하려고 탈북 준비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황해도 지역이기 때문에 국경을 통해서 올 생각을 못 하잖아요.
네.
그 생각을 하셨나요? 근데 국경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아, 뭐, 그, 그야 뭐 당연하죠. 뭐, 뭐, 뭐 사국을 거쳐서 넘어가는 그런 루트가 있다는 건 뭐 하도 티비를 많이 봤으니까 뭐 거기서 파악을 할 수 있었는데, 뭐 여정이 엄청 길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많은 여정에, 그러니까 내가 단독 행동을 했더라면 충분히 거기로 갈 수도 있었는데, 단독 행동이 아니고 이건 지금 뭐 가족을 함께 동행해야 되는 거니까, 그게 뭐 가다가 혹시라도 뭐 잠깐 뭐 길을 잘못 들어서 뭐 식구 중에 누군가가 이탈자가 생기거나 뭐 또 실종이 되거나 하는 그런 일이 생기면은 그게 정말 만회할 수 없는 사태가 오잖아요.
네. 그렇죠. 대가족 이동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그쪽보다는 거긴 별로 선호하게 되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저희가 살고 있던 지역이 그만하면 접경 지역이고 하니까, 여기서는 뭐, 뭐 밤만 되면 그냥 뭐 인천시에 뭐 불바다가 느껴질 만큼 가까운 거리였거든요.
그렇죠. 네.
하니까 이게 뭐 거리로 놓고 봐도 몇 마일 안 되는 거리니까 이 짧은 거리를 배를 이용해서 어 바다를 통해서 나가자 이런 생각을 원래 계획을 가졌죠.
아, 그럼 탈북 준비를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뭐 탈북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해가지고 끝나는 데까지 걸린 기본적인 본격적인 시간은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걸렸어요.
아, 육 개월.
네.
야, 저도 육 개월 준비했으면 배 타고 올 수 있었는데 저는 그냥 삼 일 만에 와가지고.
네.
예. 그러면, 어, 한국으로 가자라고 했던 건 누가, 가족 중에서 누가 제일 먼저 이제 기수가 된 거예요?
한국으로 가자라는 얘기, 얘기와 생각을 품기 시작한 건 뭐 제 생각이었고요. 그리고
아, 형이 먼저 그걸 생각하고?
예, 사실 뭐 역사를 따져놓고 보자면 탈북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기 시작한 거는 사실 저희 아버님의 의견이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게 한 십오 년 정도 걸렸다고 봐야 돼요, 사실 따져보면.
아, 십오 년 전부터 아버님은 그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그 아버님 계획의 일환이었는데, 그러니까 작은 아들을 그 바닷가, 우린 바닷가에 살던 우리 본토가 아니에요.
네.
근데 바닷가 쪽으로 우리 동생을 한번 내보냈고, 네, 그러니까 뱃일을 배워라.
아, 그래서.
뭐 나가는 루트나 또는 뭐 주위 뭐 치안 상태나 이런 걸 파악하고 정찰을 사전에 다 끝내서 완벽한 타이밍이 올 때까지 은인자 중에서 당에 충성을 해라.
아, 야.
뭐 이런 계획이었죠, 원래.
아버님이 그러니까 십오 년 전부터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네요.
네.
배 선박일을 시키면서 이제.
그러니까 그게 뭐 십오 년이 걸릴 줄은 모르고 시작했었는데, 계획을 뭐 일단 잡으면서 뭐 서두르라는 얘기는 안 했고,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남들이 봐도 그냥 당에 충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라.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열을 벌어서, 벌어서 아업을 바칠 망정, 어? 내가 조금 먹을 망정 온갖 당에 충성을 다 해라.
응, 응.
어? 그래서 그냥 몸 바쳐 일하면서 의심받지 않게 해라.
아,
그 기간에 뭐 오 년이 걸릴 수 있고 십 년이 걸릴 수 있지만은 절대 서두르지 말고 편하지 않게 행동해라. 이렇게 된 거니까 그렇게 된 게 이렇게 십오 년이 걸릴 줄은 몰랐던 거죠. 근데 너무 오래 걸렸다. 중요한 건 그 안에 또 저희 아버님도 돌아가셨으니까.
어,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린 일이, 일이었다.
아휴, 그래, 같이 오실 못했네요.
예.
아휴, 너무 가슴 아픈 일인데, 뭐, 저도 지나간 일이니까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아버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사실 한국에 왔는데, 저희 아버님은 한국에 대해 뭐 가야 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간 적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큰 그림을 그리셨던 아버님께서 같이 못 오셔가지고 조금 마음 한구석에는 좀 아픈 것이 있겠네요. 좀 남아있겠네요.
아유, 뭐 정말 막 가슴이 아프죠.
그러게요. 아유.
평소에 동생한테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도 그래서 어, 한국을 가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고, 좀 상황이 좀 다른 게 우리 동생은 북한에서 어, 행정 간부를 했, 했거든요.
음.
그래서 선단장이라는 그런 직무를 맡아서 일을 하면서 어, 뭐 그러니까 그게 뭐 어떤 형태냐면 어, 자기 수하에 뭐 선장들을 여러 거느리고 있는 그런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당에서 주는 과제 받으면 뭐 그 그 명령 한마디로 지령을 하더라고. 거기서 생긴 그 금액을 당에 바치고, 어? 뭐 일 잘했다고 뭐 우대 상품도 좀 주고, 뭐 이렇게 좀 치하도 해주고, 뭐 이런 형태의 그런 위치에 있었으니까요.
음,
그러니까 무슨 뭐 사회적인 뭐 문제를 놓고 볼 때, 어, 저 한마디로 걱정이 없었던 거죠.
음.
그리고 뭐 경제적으로도 뭐 부러움이 없었고, 그러니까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뭐 굳이 뭐 탈북을 해야 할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고, 나는 좀 산전수전을 많이 겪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 동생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처음에 학교를, 어, 중고등학교를 딱 졸업하자마자 아버님의 영향으로, 어, 바닷가에 파견돼서 바다에서 일을 배우면서 몇 년 정도 저희 아버님의 친구분한테 부탁을 받은 그 친구분이 저희 우리 동생, 동생을 커버하면서 일을 배워줬고, 그분 밑에서 밴 일을 배우고 나서 그 일이 끝난 다음에 저희 아버님께서, 어, 우리 동생 집 사주고, 어, 배를 사주려고, 어, 시, 그걸 준비해 주던 상황에서 저희 아버님께 돌아가셨거든요.
어. 아,
하고 저희 어머니가 마무리를 해서 배를 한 척 사주는데 도움을 줬고, 그래서 그 어떤 그, 그러니까 우리가 탈북할 때 이용했던 배인데 그게 그러니까 그 어떤 급짜리 그 잠수선이었는데 그 배를 집에서 저희 부모님이 해줬고, 그리고 그 돈으로, 그러니까 그 배를 가지고 우리 동생이 한 몇 년 동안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그 배를 이용해서 돈을 좀 벌은 거죠.
음, 아, 어, 어.
벌고 벌은 돈으로 어 그래서 이천, 그래서 십팔, 십구 년경에 어, 큰 배 두 척을 어, 구매하면서 어, 좀 거기 뭐 전액 다 뭐 제 돈으로 한 건 아니고 빚도 좀 졌댔나 봐요 아마도.
음.
응.
돈 빌려주는 사람들.
응, 응.
예.
그러니까 뭐 그 디테일하게 뭐 그 상황을 제가 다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아마도 어, 좀 겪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예전부터 나는 어, 탈북을 할 때 대한 이야기를 동생을 만날 때마다 얘기를 했고, 할 때마다 우리 동생은 자기 뭐 사회적인 지위도 좀 있지 뭐 문제될 건 없이 현재 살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일단 그 바닥에서는 우리 동생이 그 바닥에서는 알아주는 인물이었거든요.
아, 아, 아. 그렇지. 어, 어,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초기에 뭐 지금 우리가 이게 넘어온 거는 뭐 삼십 대 초반에 여기 한국에 오긴 왔지만은 우리 동생이 여기서 선단장을 하면서 기본 달리기 시작한 건 그래서 이십 대 중반부부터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바닥에서는 어쨌거나 뭐 김혁이를 알아주는 인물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좀 한마디로 우리 동생이 좀 어, 어, 총명도 했고, 그리고 능력 있는 친구였으니까 그 바닥에서는 그래도 아, 간단치 않다.
날구겼다, 북한에서는. 예, 예, 예.
뭐 이십 대에 어? 뭐 정말 어, 어른들도 하지 못하는 일을 다 휘어잡고 어, 판을 치고 하니까 대단하다. 이런 호평을 얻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 바닥에서는 알아주는 무슨 대단한 인물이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이 정도 지위에 있는데 굳이 탈북이라는 생각을, 그 의미를 가져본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일단은. 그러니까 제가 만날 때마다 그러니까 나로서의 상황을 조금 설명해야 되는데, 나는 어, 처음부터, 제일 처음부터 제가 뭐 학교를, 그러니까 마무리, 마지막까지 졸업을 잘 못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다니면서 뭐 돈 버는데, 그래서 그 뭐 형들 따라다니면 뭐 장사들 좀 하고 뭐 이러면서 돈 버는 데만 좀 눈을 밝히면서 다니다 나니까 어, 좀 가방끈이 짧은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으로 나가다 나니까 솔직히 부모님들한테 어렸을 때 인정을 못 받았죠.
음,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어, 이렇게 무슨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거나 그렇게 안 하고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어?
음,
한마디로 뭐 한마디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될 대로 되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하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어, 무슨 뒷배를 봐줄 만한 그런 지원이 없다 나니까 그냥 뭐 다니면서 온갖 고생을 감내하면서 사는 거죠.
어,
그러니까 안 해본 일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뭐 처음에 했었던 이런 돼지를 잡아서 돼지를 그 칼로 미역 찔러서 돼지를 잡아서 손질해서 어, 돼지를 싣고 식당들에 가서 납품하는 그런 일.
아, 예,
예, 뭐 북한에서는 뭐 돼지 대꾸라고 흔히 부르잖아요.
아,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한국식으로 표현하니까 내가 납품이란 말을 하지.
그렇죠. 돼지대꾸라고 하죠. 예, 예.
예, 북한에서는 돼지 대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돼지 대꾸일도 해봤고, 제일 처음 했던 일이에요, 그게요. 그게 제가 열다섯 살, 열여섯 살 그때 했어요. 예, 그러다가 그 다음에 한 게, 어, 사금을 캤거든요.
사금. 예, 예, 예.
네. 사금을 캐다가, 사금을 캐면서 돈을 좀, 좀 벌었어요.
어,
그때 번 돈을 종잣돈으로 삼아서, 그 다음에 옹진광산으로 이 광업을 하기 시작한, 그, 거기로 진출한 거죠.
아, 예, 예.
그래서 거기서 또 그걸 하면서, 그러니까 물론 이런 일들을 할 때마다 거기에 한마디로 아무데고 뭐 담당 그 보안관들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들한테 계속 삥을 뜯기면서 살은 거고, 뭐 얘들하고 또 그런 인간관계를 가져야만이 또, 어, 예, 모자를 써야만이 또 내가 하는 일을 뭐 저해 안 받고 편안히 할 수 있잖아요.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쨌거나 뭐 벌어서 내가 먹는 것보다는 나가는 게 더 많았던 셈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살면서 어, 사회의 체제에 대한 그런 환멸감을 피부로 계속 느끼면서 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로서는 이런 모든 일을 겪으면서 뭐 하는 장사, 뭐 하는 사업, 모든 걸 이런 그 간부들로부터 방해를 받으면서 어, 이 사회의 이질감을 그냥 현실로 체험하면서 산 거예요. 그 와중에 나는 굳이 우리 아버님의 뜻이 옳았구나라는 걸 그때 느낀 거죠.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동생한테 탈북을 하자는 소리를 할 때마다 동생한테 딱 한마디 말 듣기는 반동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아, 동생이.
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아무리 형제지간이지만은 중요한 건, 어, 이 이념 사상은 다른 거죠.
그렇죠. 예. 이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반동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뭐 낱말은 어, 어, 새가 듣고 반말은 벽이 듣는다는데 어, 말 조심하라고.
네.
새치 혓바닥, 그러니까 새치 혓바닥 잘못 날려서 김, 김목, 김목 날아간다.
그렇죠. 김목 따라하지 마라.
동생이니까 어, 형한테 저, 뭐 좋게 말하는 건데 형이 동생이 조언 줄 때 말 트더라.
그렇지.
어?
응.
뭐 형이 어디 가서든지 간에 그런 관점 가지고 일을 하면 어, 꼭 일친다. 어? 가문 망하게 하기 싫으면 어? 좀 입 다, 입 다물고 얌전히 당에 충성하며 살아라.
아.
어? 우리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어?
아.
이 체제를 벗어 못 난다. 뭐 이런 식으로 동생이 얘기를 할 때 뭐 제가 뭐 할 말이 없어 가만히 있은 건 아니죠. 뭐.
그렇죠.
예, 그 상태에서 자꾸 불키면서 문제를 일으키고 다퉈야 말이 밖으로 새나가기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은 또 뭐 보위부에 이상한 소리 들어가서 정말 뭐 숙청당할 판이니까 그 상황에서는 일단은 뭐 우리 동생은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고 나는 마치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그런 좀 뭐 상황이었죠, 어쨌거나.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면서 그게 뭐 한, 한 번에 걸쳐서 들은 소리가 아니, 아닌 거예요.
그렇죠.
여러 번에 걸쳐서 들은 소리고 해마다 그런 생각이 없진 않았고, 하고 또한 나도 탈북을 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은 딱히 실행에 옮겨, 옮기려고 마음먹었던 건 아니고 기회가 오면 하고 안 오니까 현재는 뭐 여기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다가 기본적인 계기가 된 거는 이 사람이 사랑의 원동력이 아주 큰 힘이 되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 제 와이프와의 인생길을 앞으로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서 에, 이건 내가 정말 결정적인 큰 마음을 먹게 되겠다라는 동기부여가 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탈북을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잡고, 그리고 뭐 직장도 뭐 직장이나 또 거주 이전이나 이게 뭐 북한에는 그런 자유가 다 없잖아요.
아. 아, 그렇죠.
예, 그런데 거기 돈 많이 썼어요, 솔직히.
예, 예.
뭐 북한에서 뭐, 뭐 몇백 달러, 뭐 몇천 달러 이렇게 하는 게 그게 뭐 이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엄청난 돈이지 그게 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어. 아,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뭐 몇백 달러, 뭐 몇천 달러 하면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북한에서는 그게 뭐 솔직히 일 년 식량도 될 수 있고 십 년 식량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북한에서 일 년 동안 뭐 인간한 장사하는 사람들 일 년 동안 벌어도 백 달러 만지기가 힘들어요. 이건 뭐 그런 뇌물로 뭐 백오십 달러, 뭐 삼백 달러 이런 게 왔다 갔다 할 만큼이었으니까 어쨌거나 간부들도 크게 받아먹고 일을 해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전연지구라고, 전연지구라고 해서 강령군 쪽으로는 강령군에서 내륙 쪽으로 거주 이전을 하는 거는 조금 쉬운데 내륙에서 강령으로 가는 거는 이건 하늘의 별 따기였거든요.
아, 그렇죠. 들어오는 건. 그렇죠. 맞아요.
그게 안 돼요.
제가 그 뭐 보위부에 있었으니까 그런 건 좀 아는데 연안, 배천, 그리고 연안 배천 전선지구, 그리고 강령 옹진 전선지구 해가지고 저 용년 전선지구 해가지고 그 바닷가 지역은 북한의 거의 다 전선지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그래서 거긴 뭐 말 자체로 가뜩이나 북한 땅덩어리가 이동의 자유가 없는데 거기에는 더욱더 없어요. 그냥 통행증이 있어야지 또 들어가요. 지방 다른 지역 사람들이. 그것처럼 이동하기가 힘들었는데 그 짝으로 지금 아,
네. 그러니까 거기로 진출을 하게 된 목적은 일단은 어, 내가 우리 동생에게 한마디로 의존을 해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제는 내 살 길을 찾아야 되는 길이고 그런 기로에 놓여 있으니까 이걸 빨리 다고쳐야겠다 이런 생각에 어, 이걸 하나씩 하나씩 뭐 직장 옮기고 한마디로 거주 태고 옮기고, 거기서는 거주 태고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주 태고 수속을 하고 하는데 뇌물이 통하지만은 뇌물도 명분이 있어야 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무작정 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수월한 게 그 현재 여자와 결혼을 하면은 조금 명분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나마. 그러니까 강령군의 여자와 그 위장약혼식도 했댔어요, 정말.
아, 그래요?
예. 뭐, 아니, 물론 뭐 저희 와이프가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하는데, 제가 탈북을 하기 위한 계획 중에 일환이었으니까 저희 와이프도 나중에 제가 와이프한테 터놓고 이야기했고 그 뭐 용서 받았으니까요.
아, 그렇겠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공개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강령 쪽으로 발을 들여놓는 게 조건이 생겨서 그렇게 간 거예요. 물론 뇌물이 많이 들어갔지만은.
어.
그래서 그렇게 옮겼고, 그렇게 옮기는 것과 동시에 제가 배를 구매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그러는 과정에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지면서 우리 동생 역시 나만 지금 뭐 나는 탈북을 지금 준비하고 있지만 우리 동생은 이거 탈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아, 예.
사람이 이런 거죠, 느낌이. 어, 뭐 나는 지금 사회적인 뭐 나 국회의원이야. 나 국회의원, 나 동생인 나는 국회의원이야.
아, 뭔지 알아.
근데 형은 일반 노동자야.
아.
그러니까 뭐 사회적인 직분으로서 내가 뭐 굳이 내가 혹은 내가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